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코스모신소재 그리고 코스모화학 제가 엮어서 해드리는데 어차피 두 종목이 크게 움직일 때는 네, 이게 또 속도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그리고 일단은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서 제가 전략방에서 또 다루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께 또 먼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제 시장 같은 경우 어때요? 코스닥이 많이 올랐는데 엄연히 말해서 2차전지 쪽 반등보다 바이오 쪽 반등이 훨씬 강했어요. 예, 바이오 쪽 반등이 훨씬 강했으니까 그러면 2차전지가 지금 여기서 그러면 바이오만 가고 2차전지는 못 가느냐. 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거 어려워요. 그럼 이 코스닥의 한계가 금방 와버립니다. 2차전지가 안 움직여주면은. 근데 아무리 2차전지가 내려왔어도 2차전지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시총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2차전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해줘야 코스닥 부양이 더 활발하게 돼요. 바이오만 가지고 가서 이거 막 800, 900 찍을 수 있겠습니까? 냉정하게. 어렵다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2차전지 턴이 오는데 2차전지, 바이오, 반도체 이거 세 개가 계속 섹터가 회전하잖아요. 근데 오늘 어땠어? 바이오도 좀 어중간해 가고 반도체 어중간해 가니까 그냥 2차전지도 포지션 자체는 어중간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코스모 신소재에서 나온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요런 모습이 나왔어요. 딱히 거래량은 이미 앞쪽에서 일으켜 놓은 상태야. 거래량은 앞쪽에서 이미 일으켜 놨고 코스모 화학을 봐도 지금 이쪽에서 이미 거래량이 상당히 동반이 되어 있어요. 예, 근데 충분히, 왜냐면 이 자리에서 놓고 보면은 이거 고점 거래량으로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놓고 보면은 애초에 거래량 자체가 지금 저점 구간에서 특히나 매물벽 해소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한번 나오고 시장 밀릴 때 그냥 한방 밀렸구나, 딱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서도 여기서 유난히 많은 거래량이 갑자기 동반이 됐죠. 방치형 하락 이후에 갑자기 거래량 쭉 동반시켜 놓고 지금 시장 때문에 한번 눌렸다가 이제 재반등이 나오는 지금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이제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공매도 쪽이에요. 왜냐면 공매도 쪽으로 뉴스가 떠가지고 2차전지 쪽에 공매도가 많이 집중되어 있다라는, 그러니까 뭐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이쪽에 이제 공매도 순보 잔고 금액이 많다. 그리고 이거 공매도가 2차전지를 또 타겟 삼아서 2차전지를 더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은 게, 공매도가 제기가 되면서 사실 공매도 비율이 높게 잡혀 있다. 오케이, 그럼 거기까지는 알겠어. 그럼 그 공매도를 누가 샀느냐를 봐야 돼요. 공매도 매도를 털었는데 그걸 지금 기관이 받고 있거든요, 여러분. 제 에코프로 BM 기준입니다. 기관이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매도를 걸어가지고 개인 투자자들한테 죽어라 팔아먹은 게 아니라 기관 애들이 그걸 사고 있다고, 반대로. 그러면 지금 코스모신소재 어때요? 뭐 계속 뭐 공매도 걸린 것 같아 어때? 하는데 분위기 놓고 보면은 글쎄요. 지금 딱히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 물량을 전부 다 받아주고 있다. 근데 저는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요. 오히려 그냥 반등 구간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이 같이 들어오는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반등 시발점을 알려줬다고. 그런데 지금 21선 근처에서 얘가 살짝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거 뭐야, 코스모 신소재 이쪽 못 넘어가나? 생각하실 수 있지만 코스모 쪽은요. 코스모 화학도 마찬가지고 신소재도 마찬가지고 지금 2차전지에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 바이오에서 펩트론이 갑자기 분위기 한 방에 살려낸 것처럼 지금 2차전지도 분위기를 한 방에 살려줄 종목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도 코스모 신소재는 낙폭이 상당히 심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낙폭이 심한데 그러면 회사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냐? 딱히 그렇지도 않아요. 예, 회사에 문제가 있어서도 아니야. 그럼 뭐다? 그냥 억지로 좀 끌어내려진, 그러니까 말 그대로 2차전지 분위기 악화 때 그냥 같이 끌어내려진 상태지만은 사실 지금 여기까지 밀어낸 상태에서 2차전지를 더 하방으로 밀어낼 수 없다라면은 상방으로 꺾어서 방향을 한번 전환시켜야 되는데 이 전환시킬 때 이렇게 장기평하고 이격이 넓은 종목은요, 이격을 따라가려는 움직임이 등장할 수밖에 없어요. 이격을 따라붙으려는 움직임. 그러면 지금 장기평 각도가 그렇게 가파르게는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장기평 각도는. 그럼 장기평 오다가 갑자기 여기서 꽝 하고 들어 올려서 여기 부딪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폭이 상당히 크게 나올 수밖에 없죠. 지금 코스모 신소재 입장에서는. 그럼 상승폭이 크게 나왔다는 게 뭐겠습니까? 네, 뭐겠어요? 이게 영우 출현한 거죠. 2차전지 전반적으로 분위기를 살려낼. 흔히 2차전지는 그래도 에코프로 삼형제 아니냐 얘기가 나오는데요. 에코프로 삼형제가 분위기를 잡아줄 수는 있어도 그 분위기를 한방 크게 방향을 꺾어주려면 완전히, 그러니까 뭐 5% 6%가 아니라 막 20%대 상승, 그러니까 장대 양봉이 꽝 하고 떠있는 종목이 필요하다고. 근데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 한번 보세요. 저점 거래량 나왔어요. 예, 지금 보시면 이제 많은 거래량이 지금 이럴 때보다도 훨씬 많은 거래량이 지금 아래쪽에서 동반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장기평까지 따라붙지도 못했어요. 다른 2차전지 종목들은 에코프로만 놓고 보셔도 여러분들이 바로 아실 거예요. 에코프로는 에코프로 비해 보시면 이미 장기 이평 쪽까지 올라오는 모습이었다고. 근데 지금 코스모 신소재는 지금 그마저도 못 보여주고 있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로 매매 동향 체크해 봤을 때 코스모 신소재에서 지금 특별히 뭐 개인 투자자님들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이나 기관이 막 물량을 떠넘기는 모습이 보이느냐? 진짜 안 보이죠. 그럼 이 앞쪽에서 물량을 들어가는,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지는 자리에서 물량을 받았던 팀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거래량을 일으켜놨어. 자, 거래량을 일으켜놨으면 그 다음 모습 어떻게 되느냐? 기관계 애들이 비집고 들어온 게 지금 눈에 보이실 거예요. 기관계 애들이 계속 비집고 들어온 자리가 지금 요 자리거든요. 그럼 요 자리는 뭐야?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기관계 애들이 계속 크게 들어와 줬다라는 거잖아.
그쵸? 그럼 기관계 애들이 이쪽에서 거래량 일으켰다라는 거는 지들이 들어오고 나갈 수 있는 좀 상황 자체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거래량을 일으켰다고 해서 아, 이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얘가 급반등하겠다, 아니, 급락하겠다 이게 아니라 지들이 언제든지 들어오고 나가려면 거래량이 있어야 들어오고 나갈 거 아니야. 그거를 이미 앞쪽에서 작업을 해놨다고. 근데 여기서 작업을 걸었을 때 원래 목표가 뭐였겠어요? 장기이평 쪽에다 갖다 붙이는 게 목표였을 거예요. 이 구름대 뚫고 올라가면서 장기이평 쪽에다 붙이는 게 목표였을 텐데 지금 시장 문제, 그러니까 뭐 관세다 뭐다 해가지고 깨버리니까 아래쪽으로 내려온 모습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쪽에선 시장에서 막 매도 막 떨어지니까 일단 매도벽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왔지만 지금 어때요? 시장이 다시 재반등하고 있어요. 재반등하고 있는데 바이오 상승 이후에 2차전지 턴 오죠? 여러분들이 바이오 잘 갈 때도요, 2차전지가 올라가고 있으면 바이오가 좀 쉬었습니다. 바이오가 쉬니까 2차전지가 갔던 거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바이오도 상승하다가 당연히 어느 정도 상승폭 나오고 나면은 바이오도 당연히 일정 조정 구간을 가질 거고, 그 조정 구간에 이 코스닥에 있는 자금들이 어디로 들어가겠냐고요. 그때는 반도체도 조정 구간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반도체랑 바이오랑 지금 같이 움직이니까 같이 조정 나오면 어느 쪽으로 자금이 쏠리겠어? 순식간에 2차전지로 갑자기 자금 몰려온다고. 그랬을 때 이격이 넓은 코스모신소재 쪽으로 자금이 몰릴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가 영웅 출현 가능성으로 계속 코스모 신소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2차전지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많이 눌려있고 하다 보니까 뭐 캐즘이다 뭐다 해가지고 사실 2차전지를 많이 깼어요. 1년이 넘도록 계속 하방을 봤다고. 그 상태에서 이거 공매도 추이 보니까 뭐 공매도 많이 걸렸다는데 실질적으로 공매도가 초반에는 계속 이게 뭐 들어오는 게 모습이 보였어. 그런데 매매 비중이 점점 늘어나는 구조가 아니라 매매 비중이 그렇게 이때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안 늘어나는데, 그리고 누적 공매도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것도 포인트예요. 누적 공매도량도 많지가 않아. 그리고 이렇게 장기 이평 쪽에 붙었던 종목들이 다 같이 눌렸다. 근데 장기 이평에 다시 갖다 붙인다라고 가정했을 때 코스모 신소재처럼 장기 이평 쪽에 마지막에 붙었던 게 이때예요. 누가 가장 높은 상승폭을 단기간에 보여줄 수 있느냐에서 코스모 신소재라는 카드는 여러분들이 2차전지에서 꼭 쥐고 계셔야 되는 카드다. 저는 이렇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략방 기준으로도 뭐 제가 계속 뭐 공매도나 이런 거 안내해드리면서 지금 2차전지 쪽 어쨌든 바이오와 반도체 이후에는 또 2차전지 움직임이 나올 거다. 그러니까 먼저 가서 기다린다라는 포지션을 잡았을 때 지금 2차전지가 포지션이 상당히 좋은 자리다. 제가 계속 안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전략방에서, 저는 전략방에서 이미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적정 매수가가 안내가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적정 매도가까지, 그러니까 장기 이평 붙었을 때 이쪽에서 뭐 거래량이나 수급이나 다 체크를 해봐야겠죠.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 함께 하겠다. 게다가 지금 내일부터는요, 여러분들 당장 이제 천하제일 단타대회 열립니다. 예, 천하제일 단타대회 열려요 이제. 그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장은요, 여러분들 열렸을 때 받아야 돼요. 열렸을 때.
예, 장이 막 단타 치라고 이렇게 열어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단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 다 계속 진행할 예정이다. 여러분들께 먼저 공지를 안내 드렸어요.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와 함께 일단 단기 투자 영역에서는 좀 단기 관점으로 수익 계속 내다가 2차 전지에서 반등폭 크게 나왔을 때 코스모신소재 또 매도 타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그래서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저렴하게 운영하고 있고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제가 코스모신소재 영상 계속 요 근래 촬영하는 것도 앞쪽에서 거래량 터졌다라는 거는 분명히 뒤쪽에서 지들이 들어올 구멍을 만들어 놓은 건데 쟤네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장기평까지 한 번에 땡겨 올려버리는 순간적인 상승폭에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처럼 그냥 눌렸다가 눌림목만큼도 반등을 못한 상태에서는 지금은 선택하는 구간이 아니라 지켜보는 구간. 나중에 장기평 쪽으로 붙는 모습 나왔을 때 얘가 정배열이 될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조정이나 이런 게 나오는지 판단은 위쪽에서 해야 된다라는 거. 제가 그 구간까지 여러분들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코스모신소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